Stay Hungry, Stay Foolish. 늘 갈망하면서 우직하게 나아가라. 이천오 년에 스탠퍼드 대학교 졸업식 연설에서 애플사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가 젊은이들에게 남긴 축사 중에 한마디입니다. 지금까지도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졸업한 서울대 학생들에게도 가슴 찐한 얘기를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삼십사 년 동안 소록도 봉사를 해오신 김인권 명예원장님이신데요. 지금 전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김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김인권입니다.
예, 그 졸업식에서 하신 말 중에 지금 이런 말을 제가 들었습니다. 너무나 좋은 직장을 찾지만 말라고 조언을 하셨다는데요. 이게 무슨 말씀을 하신 겁니까, 이게?
아, 지금 모든 것이 경쟁적이라서요.
예.
너무 좋은 직장이라는 건 누구나 원하는 직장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서 좋은 직장에 갔더라도 또 똑똑한 후배가 오고 서로 경쟁적이고 하면은 아, 거기서 좌절하게 되고 또 서로 상대방을 깎아내리기 위해서 어, 험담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인간성이 회복되지가 못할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어, 좋은 직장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에, 그 겉으로는 봐도 발전도 별로 내 개인의 발전도 없고 서로 이제 인성 개발에는 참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네. 저는 그 원장님의 말씀을 충분히 이해했는데요. 졸업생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궁금한데요.
아, 반응이요? 뭐, <laughs> 어, 서로 이제, 에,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고, 아니면은 너무 이렇게 인류지향적으로 가는 사람에게는 글쎄 뭐 저런 얘기를 했을까 하는 사람도 있었겠지요.
예. 네. 자, 지난 삼십여 년간 한센병 환자를 치료를 해오셨습니다.
예.
의사로서 봉사라는 선택을 하게 된 이유, 그리고 이렇게 오랜 기간 버틸 수 있었던 힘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사실은 제가 그런 그 애양원에 갈 때는 어, 경쟁이 하나도 없었어요. 막 서로 오라고 그 하는 판에 갔기 때문에 에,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하는데 그렇게 사람 옆에 주위 사람에 대한 그 스트레스는 적었습니다.
예. 네.
경쟁이 없었기 때문에. 에, 제가 좋아하는 에, 한센 환자들을 같이 일할 수 있고요. 저희 애양원에서는 한센 환자 외에도 일반 어, 정형외과적인 질환 있는 환자를 같이 치료했기 때문에 정형외과 의사로서 또 이렇게 예, 다양한 환자를 볼 수 있어서 조금 더 지루하지 않았고요. 또 일이 많았으니까 또 바쁘기 때문에 에, 다른 거를 생각할 틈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제가 사실은 가장 궁금한 질문이요.
원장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이었나, 이 질문입니다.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아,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맨 처음부터 사실은 여러 사람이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내 고집으로 갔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물론 중간중간에 조금 이 마음의 동요는 있었지만 내가 내 결정에 의해서 이 직업을 선택했고 이 자리를 원했다 하는 그런 의지 때문에 예, 여태까지 쭉 견딜 수가 있었던 것이 제일 큰 원동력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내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으로 알아듣겠습니다. 자, 김인권 전남 여수 애양병원 명예원장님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